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법화경 공왕불 기도를 바르게 알리는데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은 삼십오 세가 지나면 사고방식이 굳어지기 시작하여 사십오 세가 넘어가면 콘크리트화 된다고 합니다. 육신은 이십오 세가 지나면 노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팔십 세, 참 오래 삽니다. 어느 기계가 팔십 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중간중간에 수리도 하고 그러지만 성격은 타고난 것이라는데 따지고 보면 업보에 속합니다. 성격의 문제는 성질인데 화를 잘 내는 편, 느린 편, 꼬부라진 편. 자신의 성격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성격을 바꾸려면 반성이 있어야 하는데 이런 것 가지고 반성할 사람 드뭅니다. 그런데 법화경 부처님 수행을 해보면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생명 스스로가 자동 반성 모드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수행을 시작하면 우선 과거 잘못한 일들이 뇌리를 먼저 스치고 지나갑니다. 이것을 생명의 반성이라고 하는데 불법의 원리에 맞아 들어가는 현상입니다. 반성하지 않으면 도도한 생명의 근본을 모릅니다. 반성하니 부처님께 참회를 하고 실천의 의욕이 생기는 것입니다. 생명치료의 현상이 불력과 법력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단점을 바꾸는 데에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라는 의문이 생기는데 수행으로 보면 한 삼 년 정도 하면 업보도 사고방식도 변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업보가 바뀌니 사고방식도 바뀌게 되는 것인데 이를 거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업보가 근본입니다. 일체는 업보가 변해야 성격이나 성질도 변하게 되는 이치가 법화경 수행입니다. 생명을 휘휘 져서 깨끗한 부처님 법수에 씻어 털털 털어버리면 좋아집니다. 그리고 대우주를 생명에 조금이나마 집어넣습니다. 그러니 어지간한 일에는 너그러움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생명치료라는 법화경 수행인 것입니다. 꼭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수행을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도 버려야 합니다. 중생 누구나 수행을 하여 생명의 문을 활짝 열고 우주의 생명을 받아들이는 세상이 되었을 때 중생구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 사람부터 둘, 셋 이렇게 나아가면 언젠가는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치료하여 보다 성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이 땅에 나타나신 목적입니다. 불교, 불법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어렵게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